들어갔는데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대로.
그거 항상 찾아서 하고 있어요.
밤에 돌아다녀도 뭔가 아무 문제 안 생겨.
음.
이런 이제 인식이 있으니까.
되게 현대적이고 안전한 나라.
네.
네.
안녕하세요. 저희 러시아에서 온 산둥이 사샤.
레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가끔씩 저희 러시아에 계시는 부모님들한테 저희 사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영상을 찍어서 보여주곤 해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밤거리 영상 하나 찍어서 같이 보면서 얘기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이제 밤 거의 9시 됐는데 아직도 가게 같은데 다 열려 있어요.
9시 됐는데
이렇게 사람도 있고.
러시아는 이제 저희 이제 조금 큰 도시에서 왔어요. 블라디보스톡이라는 도시에서 왔는데 이제 열리는 가게 있긴 한데 조금 더 작은 도시로 가면은 진짜 없어요.
없어.
그러니까
이제 한 밤 8시 되면 이제 나와서 너무 어두워가지고 빛나거나 이런 거 없으니까.
거의 밤에 갈 수 있는 데는 뭐 바, 술집밖에 없어요.
클럽 뭐 이런 거 있는데 근데 커피숍, 뭐 시장, 뭐 마트 이런 거 다 문을 닫으니까.
네.
그래서 이거는 되게 신기했어요, 처음에.
처음에는
처음에 왜냐면 약간 그 북한도 그 옆에 있잖아요. 모스크바 친구들이 진짜 한국 가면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아직도 전쟁인 줄 알고.
뭐 밖에 나가면은 막 북한 사람이 나올 수도 있고.
갑자기 종소리 막 들리거나 이런 줄 알고 진짜 막 뭔가 이란이나 뭐 이런 나라들처럼 전쟁 사인 줄 알고.
네. 음. 근데 블라디보스톡 같은 경우는 블라디보스톡 사람들은 아니면 연해주 지역 사람들은 한국도 많이 그냥 여행으로 많이 와봤어요. 그래서 한국이 뭔가 되게 안전하고 그런 나라로 생각하고 있어요.
가까우니까 밤에 돌아다녀도 뭔가 아무 문제 안 생겨.
음.
이런 이제 인식이 있으니까.
되게 현대적이고 안전한 나라.
네.
네.
이제 러시아 땅이 넓으니까 모스크바 사람들이 완전 유럽 쪽이고 이제 연해주 지역은 살짝 그 아시아 쪽. 그래서 여기 이제 사람들이 아시아 여행 많이 가고 약간 더 많이 하는데 모스크바 사람들이 한국이라는 나라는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잘 모르더라고요.
음. 음.
예. 여기 여러분,
근데 이거는 진짜 신기했어요.
여기 이건 러시아 없어요.
처음에 한국 왔을 때 러시아 없어요. 그러니까 러시아 사람들은 그 빨래 일단 집에서 다 이제 세탁기 있기 때문에 집에서 하는데 만약에 조금 더 큰 거 뭐 이불 빨래 해야 되면은
빨래방 가는데 셀프 빨래방이 없어요. 그러니까 24시간.
그리고 24시간 되는 빨래방도 없어요.
여기 이제 직원들이 일하시니까 한 6시 되면 문 닫아요. 버스도 다니고.
버스도 러시아에서는 일찍 끝나는 것 같아요.
그쵸?
음.
한 뭐 8시, 9시?
네.
근데 여기는 이제 11시든 새벽 3시든 4시든 뭔가 크게 차이 안 나는 느낌이에요.
근데 여기는 아, 맞아요. 네.
그래도 사람들이 엄청 많고 자동차 다니고 버스도 다니고 아니 밤에만 다니는 이런 뭐 버스도 있잖아요.
어.
예.
음.
예, 많이 이용하죠.
그쵸. 많이 이용해요.
근데 이거 되게 신기한 게 하나 있는데 모스크바는 그 러시아 수도가 버스 시스템이 있잖아요. 지하철이랑 버스 시스템을 한국 사람이 만들었대요. 그래서 이제 살짝 이제 서울이랑 비슷하기 때문에 뭔가 많이 똑같이 이제 이런 어플 보면서 아 버스가 언제 오는지 알 수 있고 화면 같은 거 있잖아요.
비슷해요. 그 똑같이
뭐 몇 번 버스 언제 도착하는지 이런 것도 다 나와 있으니까.
그거 다 없었거든요, 옛날에.
예,
그리고 카드, 그 치머니 카드 있잖아요. 비슷한 카드 생겨가지고 이거는 이제 지하철도 되고 버스도 되고 그리고 러시아 트램도 있는데 트램도 돼요.
예.
있기 때문에.
예전에 이거 그냥 현금으로 내거나 아니면 따로따로 이렇게 티켓 사서 냈어야 되는데 그것도 되게 불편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한꺼번에 한 카드로 다 할 수 있으니까 되게 편해요.
근데 이거는 한국 사람이 만들었다니 역시 한국 사람들이 머리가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진짜 한국 사람이 같아요. <laughs>
거의 거의 똑같아요, 지금.
여러분, 저 이제 커피숍 왔는데
맞아요. 약간 그 커피숍도 늦게까지 안 하니까 뭐 이렇게 막 편하게 이제 커피 한 잔 하면서 뭐 얘기하고 싶으면은 갈 데가 없죠.
음,
집에 갈 수밖에 없죠.
갈 데가 없어.
네.
지금 커피 기다리고 있는데 그 한국에서 커피숍에서 이렇게 핸드폰이나 지갑 같은 거 놔두고 화장실이나 어디 잠깐 나갔다 와도 그대로 있어요. 훔치지 않아요, 사람들이. 진짜 좋아요.
진짜 좋아요.
저희 지금 근데 여기 한국은 카페들이 되게 깔끔하게 돼 있고 되게 분위기 좋아서 사실은 이제 러시아에서 핸드폰이나 아니면 지갑 놔두고 뭐 커피숍 아니면 뭐 식당에서 놔두고 가면은 없어져요.
<laughs> 그래서 저 이제
그러니까 많이 훔쳐가더라고요.
음,
사람들이 이거 이제 이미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잘하네요.
음.
근데 여기 오고 나서 이제 스타벅스 갔는데 그 여자 두 분이 이렇게 가방을 놔두고 커피 주문하러 가는 거예요. 근데
러시아에서 진짜 볼 수 없는 일이야. 진짜로.
러시아에서 만약에 누가 보면은 그 사람을 그냥 까먹은 줄 알고 아 잠시만요 여기 여기 놔두고 하셨는데 이렇게 할 거예요.
맞아요.
예.
러시아에 살았을 때 부모님들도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거 무조건 알려주는 거야. 아, 절대 이렇게 두고 가면 안 된다.
음.
막 위험하다. 이렇게 이제 알려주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게 익숙해졌어요. 러시아 살았을 때.
아.
러시아는
러시아 이제 식당에서 여기는 이제 셀프 쪽으로 이제 결제하는 거잖아요. 근데 러시아에서 이거 다 직관 해주시는 거예요.
약간 손님을 위해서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웨이터? 네, 웨이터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메뉴 가져와서 이제 메뉴 보면서 그 고르면 이제 웨이터 다시 오고 그거 가져가고 계산할 때도 웨이터 이렇게 부르면 오셔가지고 이렇게 결제해 주신 거예요.
만약에 음, 아, 현금으로 결제하는 거 그냥 그 자리에서 결제하고 만약에 카드면 그거 이제 기계를 가져오세요.
근데 한국은 그거 잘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laughs> 사람들이 워낙 성격이 급해가지고 만약에 뭐 바쁠 때 웨이터들이 잘 안 오잖아요. 아, 뭐야 뭐야. <laughs> 나가서 결제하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러시아는 약간 카페 따로 있는 식당 따로 식사할 수 있는 식당 따로 있는 것보다는 다 한 자리에서 하는 것 같아요. 뭐 1차, 2차 그렇게 안 하고
한데 이렇게 뭐 밥 먹고 이제 커피 마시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공간이에요.
예, 예.
네, 이제 핸드폰 놔두고 레라 핸드폰을 놔두고 잠깐 어디 나왔어요.
러시아 밤이 되면 사람들이 잘 안 돌아다녀요.
<laughs>
진짜 러시아에서 하면 절대 안 되는 행동을 예, 한국에서 그냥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음, 불안하지 않았어? 아, 없어지면 어떡해?
살짝 근데 처음에 불안하지 않았는데 뭔가 그런 얘기 하다 보니까 너도 아, 진짜 없어지면 어떡해? 그래서 진짜 없어지면 진짜 어떡해?
어떡해?
나이 드신 분들은 많이 나와서 산책하는 거 되게 신기해요. 맞아, 맞아. 러시아에서 이렇게 안 해요. 확실하게 좀 그 밤 문화? 이런, 음,
맞아요. 특히 서울이 그래요. 맞아요. 약간 늦게 일이나 이렇게 끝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할 수밖에 없고, 아, 그렇게 그 밤에 뭔가 활동하기 위해서 많이 준비돼 있어요.
음, 내게 끝나니까 만들어놨어요.
한국에서.
뭐 학생들이 한 11시, 12시 공부 끝나면 이렇게 나와가지고 뭔가 돌아다니고 밥 먹으러 갈 수도 있는데 그 공원이나 이런 데 가면은 나이 있으신 아줌마 아저씨들이 이렇게 뭐 운동하고 아니면 뭐 아에로빅 같은 거 하고 이런 것도 되게 신기해요.
뭐 포차에서 뭐 술 한잔 할 수도 있고. 음, 러시아는 맞아요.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공원 같은 데 가면은 그냥 아예 어둡기 때문에 거기서 막 편하게 <laughs> 산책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죠.
제가 느낀 거는 이제 러시아에서는 젊은 사람들이 운동을 되게 많이 해요. 그냥 약간 젊을 때 운동 무조건 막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진짜 열심히 해요. 무조건 뭔가 식단 관리하고 뭔가 건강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 막 그런 거 있는데
음, 음. 근데 한국에서 신기한 거는 나이 드신 분들도
뭔가 살짝 반대예요. 왜냐면 이제 젊을 때 다 먹을 거 다 먹어봐야 되고 뭔가 술 다 먹어봐야 되고 뭔가 놀면서
약간 즐겨봐야 될 걸 다 즐겨보고 그리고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건강 관리 그런 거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건강 막 식품 이런 것도 많이 드시고 뭐 산책 아니면 등산
그렇죠. 홍삼 같은 거나 아니면 저희 그 회사 사람들 중에 그 뭐 사장님들 있는데 칙칙 되게 쓴맛.
아 그거 칙 한국 가서 진짜 놀랐어요. 이런 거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왜냐면 러시아 사람들은 이제 조금 나이 들면은 약간 아 나 이미 뭐 결혼도 했고 나 뭐 하러 이거 다 해.
아, 귀찮아. 나 그냥 이게 나를 위해서 살고 싶다. 막 이런 거에 있어가지고 먹을 거 다 먹고 뭔가 약간 러시아 사람들이 이제 뭔가 건강식품 같은 거 먹었으면은 바로 효과가 보여야 돼요.
음. 살찌고 막 병 들고 <laughs> 약간
약 같은 뭐 홍삼이라든가 아니면 뭐 콩즙 같은 이런 거 먹으면 오랫동안 먹어야 꾸준히.
음, 아,
근데 러시아 사람들 이렇게 먹다가 더 까먹고 안 먹고 막
참을성이 없어요. 아, 지금 내가 효과가 안 보이니까 앞으로 더 먹어도 안 보이겠지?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한국 분들이 그거 다 챙겨주고 그리고 효과가 있잖아요.
그거 왜 먹어? 그러면 약간 있어요, 있어요.
좀 길게 이제 드셔보면은 진짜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근데 이렇게 쓴 거 먹는데 효과도 없네? 왜 먹지? 약간 러시아 사람들의 생각.
음.
저 진짜 놀란 게 뭐냐면 처음에 여기 한국 왔을 때 핸드폰 놔두고 어디 놔두고 갔는데 어디 놔두고 갔는지 기억 안 나서 엄청 그 저희가 갔던 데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엄청 오랫동안 뭐 찾고 있었는데 다음날에 다시 와가지고 들어갔는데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대로. 그냥 그대로 있어요. 아, 이거 진짜 신기하다.
아니면 그런 경우도 많이 있었어요. 제가 택시에서 그런 것도 있었는데 그거 항상 찾아줬어요.
음. 음.
어썸스토리 여러분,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 오늘은 러시아 사람들이 좀 놀랄 만한 밤거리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 그리고 이런 재밌는 실험 한 번 더 해봤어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